홍정세제 김승영 청사파 정시청 지대한 홍사파 입장합니다.
다음에 출전하게 될 선수들이 이제 미리 호명이 됐고요.
오늘 이제 태백급 경기밖에 없기 때문에 좀 경기 시작이 늦었죠, 저희가.
네네, 그렇죠. 예.
저희는 좋습니다.
<laughs> 네, 두 번째 판 청사빠 박봉식, 홍사빠 홍성준. 아, 니키님께서 역시 박쌤의 기술 해설 좋아요.
어,
엄지척 세 개나 날려주셨어요. 기왕 쓰시는 건 두어 개 더 써주시지. <laughs> 예, <laughs> 예, 예.
동장님 추천서 빨리 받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아, 아직, 아직 아니죠.
아, 홍 선수 지금 중심을 상당히 낮, 낮게 가져가고 있네요.
아직 아니죠. 아직 아니, 아직 아니에요. 예.
먼저 들어올리는 선수가 좀 유지, 네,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경고가 나올 것 같은데요.
자, 홍사파 홍성준 경고.
홍사빠 홍성준 경고받습니다.
예. 슈타님께서 어깨싸움도 설명해 주세요라는 질문 주셨어요.
아,
자, 이제 시작을 했고요.
장기전으로 풀었죠, 박봉식 선수. 밀어치기.
아, 그러나, 어?
자,
자, 홍사, 홍사파 양용정 홍성준.
홍사
경고?
자, 내시기를 안에서 양 선수 일 대 일 되겠습니다.
아닙니다. 홍성 선수의 승.